무슨 내용이죠?
예, 이십삼 세 여자 간호사고요.
음. 여자 간호사.
예.
음.
두 명을 사귀다가 삼 개월 전에 헤어졌다고 하고요.
음. 아, 삼 개월 연애운이고요.
예, 그리고 두 명을 사귀다가 삼 개월 전에 헤어졌다고 그러고 최장 연애 경험은 이 년짜리가 있다고 하고요.
네. 네.
그 현재는 아무도 없답니다.
두 명을 사귄 두 명을 동시에 사귄 거예요?
거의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년 사귀었고요.
예, 최장 경험이 이 년이, 이 년이고요.
최장. 네.
그런데 현재는 없는데 이제 뭐 남자가 생길까요?
네.
연애운은 어떨까요?
어, 남자 생길까요?
예.
어... 자, 오케이, 오케이. 삼 개월 전에 헤어졌다고요?
예.
어, 왜 헤어졌대요?
음, 왜 연인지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자, 연애운 그러면 제일 먼저 뭐부터 물어보죠?
연애운 하면 이, 이쁘냐고요?
네. 그쵸. 예뻐요?
어, 얼굴, 얼굴 보통은 된 것 같은데.
연애할 때 여자가 이쁘다 그러면요.
아, 아, 이, 아, 이, 보통이 아니라 이뻤어요, 이뻤어요.
어.
참.
남자가 하면 뭘 물어봐야 됩니까?
돈 뭐, 직업이 뭐예요?
연예인데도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직업부터 시작하죠.
남자.
아니 만약에 학생이면
학생이면 학생, 직업이 학생이잖아요.
아, 아, 뭐 과나 이런 게 들어가는 겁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아니면 대학교.
근데 대체로 잘 안 들어가긴 하는데 일단은 학생이라는 것 자체가 직업이 되죠. 그런 경우에는 자신의 직업이 자기가 몇 점인지를 보통 나타내니까 그 점수를 대충 맞추거든요. 일단은 사람들이. 자, 간호사 그러면 간호사 더하기 연애 그럼 뭐 물어봐야 될까요?
헐, 간호사 더하기 연애요?
음. 어, 음. 보통 연애할 때 더 문제가 되니까.
간호사 연애.
네. 간호사는 직종의 특성이 있어요.
예.
뭐죠? 보통
음, 근무 시간이 길 것 같은데.
길진 않죠.
길지 않나요?
네.
힘들다.
문제는 삼 교대를 많이 하죠.
아, 삼 교대. 아, 예, 그러겠네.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이 정말 없다기보다는 시간이 막 지멋대로지.
없네요.
그러니까 연애하기가 좀 애매하죠.
아,
사람들 시간 맞추기가.
두 명이나 사귀었다는 거예요, 동시에.
모르죠. 아, 확인해볼만 하죠.
예.
뭐 근데 삼 개월 전에 헤어졌어요. 뭐 모르죠. 새로운 남자를 만나고 싶은 거잖아요.
예.
오케이. 스물세 살에 이쁜 나쁘지 않네. 볼까요? 어떤가? 일 번. 이 년짜리도 하나 있고. 음, 훌륭하네.
음, 현재 저기 어떤 현재 상태를 인정하는 건데
음. 음.
현재 상태, 현재 상태를 갖다가 잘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정하는.
예, 그냥 헤어지고 나서 그냥 잘 살고 있다 정도인 것 같은데.
스트렝스가 여자 연애운에 나오면요 굉장히 좋습니다.
누구한테 좋다.
그, 그 최상의 그 마누라감 그, 그 말씀이죠.
연애감이고요. 예, 그, 이게 간호사가 아니라 스트렝스 자체가 그 여자가 연애하기 제일 좋은 그 상태.
예, 그러니까 스트렝스가 예. 여자가 연애하기에 가장
예, 연애하기도 그렇고 결혼하기도 그렇고 어쨌든 남자 만나기 제일 좋은 상태가 스트렝스예요.
아, 남자를 그냥 인정하는,
그쵸. 그럴 준비가 되어 있는.
남자를 인정할 준비가 되어 있는.
그쵸.
남자한테 좋은 거네요.
여자한테도 좋죠. 어쨌든 연애가 되니까, 되니까.
여자도 잘 되고 남자한테 좋은 신, 신랑 신부감을.
응. 예. 예, 남, 여자는 스트렝스, 남자는 체리엇이 되게 좋습니다.
아, 남자는 치료죠.
그쵸. 남자는 그 여자, 내가 뭔가 최선을 다하겠어 라는 어떤 aggressive가 있는 거니까.
예. 예.
저 스트렝스 딱 나오면, 아, 이 여자가 남들이 보기에 객관적으로 혹은 뭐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 참 괜찮은 여자라고 판단되겠구나 라고 보이는 게 일 번이에요.
음.
방해하고 있는 것.
방해하고 있는 거는 저는 이걸 여자의 어떤 이상향으로 봤는데, 예, 근데 남자가
음. 예, 이상형으로 보면 좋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문장을 계속 또 이렇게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끌어요.
아, 예.
<laughs> 예, 마무리를 지세요.
남, 예. 남자의 이상형, 아니, 여자가 이상형으로서 남자 좀 따뜻하게 자기를 갖다가 품어주는 남자를 갖다가 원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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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나이가 몇 살이죠? 여자가?
이십삼 세인데 굉장히 키면 많은 건
예. 나이가 많은 거를
뭐 신경 쓰지 않네요.
어, 신경 쓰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냥 그런 그 나이가 많은 남자들만 가질 수 있는 소양을 바라는 걸 수도 있고요.
아, 예,
근데 사실은 이게 방해한 게 킹컵스잖아요.
예.
이 킹컵스가 누군가를 지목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그걸 뭐 보면 알 수 있어요? 아, 원래 킹컵스 자체가 원래 누군가를 지목하는 경우가 많은데, 혹은 뭐 남편, 아, 나, 그 이상형인 남자, 혹은 아버지일 경우도 있는데 삼 번 카드를 보면 다른 생각이 들어야죠.
누군가를 아버지 경우도 예. 옛날에 사귀었던 남자,
그쵸. 가 킹컵스의 성향을 가졌겠을 수 있겠구나. 나이와 관계없이 되게 따뜻하게 해줬었겠구나 나한테. 이걸 생각해 볼만 하죠.
예,
음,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삼 번에서 그걸 추억하고 있으니까 이게 연애가 잘 안 될 가능성이 있겠구나. 새로 만난 사람은 아무래도 좀 그렇지 않은 사람일 수 있으니까.
예.
과거 어땠어요?
과거에 뭐 좀 판단 미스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예, 판단 미스를 했죠. 어떤 판단 미스를 했는지 뭐 물어봐야죠. 근데 삼 개월 전에 헤어졌어요 라고 하는 건 그 판단 미스가 있을 수 있겠죠.
예.
현재 어때요?
상처받고 외롭네요.
네, 상처가 있죠. 예. 자기가 판단 미스해놓고 상처를 자기가 받았다고 얘기하죠. 뭐, 보통 여자들 그래요.
예, 예.
왜요?
어, 맞아.
네. 미리 어때요?
미래는 약간 좀 성급한 판단을 할 가능성이 많다고 볼 수도 있고, 또는 약간 이성적이고 약간 카리스마도 있는 능력도 있는 괜찮은 남자를 만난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있고. 네.
저는 괜찮은 남자를 만난다는 쪽으로 봤습니다.
네, 그게 낫죠. 예. 그 어떤 앞에 앞으로 남자를 만나 남자를 만나가 있는데 남자가 나이가 어떻다?
뭐 나이대도 뭐 거의
동갑이라거나 플러스 마이너스 한두 살 정도 정도 안에 있는 어떤 남자가 있는데 조금 서두르는 경향이 있고 좀 당신이 보기에는 조금 차가워 보일 수 있겠다.
예, 예,
처음 첫인상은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칠 번.
약간 좀 이것도 좀 사귀고 싶, 약간 좀 서두르는, 야, 조금은 서두르는
서두르는 또 연애운에서 Four of Wand 무슨 뜻이죠?
연애운에서요.
음.
좀 되게 좀 결혼이나 연애나
무슨 뜻이에요? Four of Wand.
Four of Wand. 근데 뭐 마무리를 짓는 건데요.
음.
결혼이나 되게 이제 결혼 쪽이나 이쪽으로 좀 그러니까 빨리 사귀고 싶은?
아니 이렇게 문장을 이상하게 끝내. <laughs> 아, 자기가 녹음한 거 들어보시죠?
네.
에, 듣다 보면 자기가 문장이 이상하게 끝난다는 생각 안 드세요?
<laughs>
왜 이렇게 자신감 없이 끝내요, 문장을.
연애를 빨리 하고 싶은 마음을 나타낸 보고 싶습니다.
<laughs> 그게 문장이 마무리가 안 되니까 중간뭐 막 섞이잖아. 영혼을 빨리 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러고 끝나면 되는 걸 것이라고 보고 싶습니다.
예,
보다가 싶다가 막 왜 그래요? 자, Four of Wand 무슨 계산 틀렸어. <laughs> Four of Wand 뭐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결혼이죠, 그냥 결혼. Four of Wand, Four of Wand 물어봤잖아요, 그냥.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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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역방향이잖아요, 지금. 그러면 결혼을 바라지는 않는다고 해석할 수 있잖아요.
않는다.
더 웃긴 건 뭐냐면 보통 이 나이 때는 결혼이 아예 언급이 안 되는 게 맞는데 사실은 언급은 하고 있다는 거지.
예, 예,
자기는 아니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결혼도 염두에 두고 있다는 뜻이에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 예,
됐어요?
결혼하고 싶지는 않는데
응. 아직 결혼할 생각은 없는데 라는 거긴 하지만 예, 사실은 그렇다는 건 결혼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생각 생각은 하고 있다.
예,
염두에 안 두고 있으면 아예 언급도 안 할 테니까.
예,
그러니까 지는 아니라고 말하는데
음,
예,
사실은 어, 어느 정도 생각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예. 아, 그때 그렇게 해석을 해놓고서 또 참, 딴 데로 했었네.
자, 팔 번.
그럼 뭐 누가 접근하면 잘 받아들여라.
받아들이지
않는다, 않는다라고 봐야 되나?
않는다를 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연애를 못하고 있는 거죠.
뭐, 안, 아, 아, 못 하고 있으니까요. 아,
예, 예, 예. 사실은 그 무슨 뜻이에요? 주변의 남자는 있다는 뜻이죠.
있다.
예. 두려워하고 있는 건
저것도 저는 이렇게 결혼하는 걸 바라지 않는다고 그렇게 봤는데.
네, 그렇게 해도 되고요. 뭐 이렇게 너무 재미없고 갑갑한 이런 남자 싫어. 뭐 이것에 그 King of Cups의 반발일 수 있겠죠.
아, 그렇게도 볼 수 있구나.
예.
아, 전 요거랑만 연계해가지고 이렇게 봤었는데, 아, 이거하고도 연계해 볼 수 있구나.
음, 음, 음. 자, Knight of Cups 어때요? 십 번.
그, 근데 또 따뜻하게 잘 위로해주는 사람 갖다 좀 잘 만나는 걸로 한, 하면서 또 이, 여기서 만났던 사람하고 좀 다, 다른 사람으로 좀 봤습니다.
음, 음, 음. 다른 사람으로 보세요?
좀 다른 사람, 좀 약간
이 사람은 앞으로 두 명의 남자를 만날 것이다?
소드하고 컵하고 좀 성격이 좀 달라가지고 좀 다른 사람으로 봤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러니까 그 차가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따뜻한 남자가
아, 예, 그렇게도 아, 예, 그렇게, 예, 그, 예, 그것도 좋네요.
저라면 그렇게 볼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잖아요. 그, 그, 내 여자에게 따뜻하겠지. 뭐 이런 거.
아, 그, 예, 그게 더 좋은데.
예.
나한텐 잘해주겠지.
예.
예, 예.
차가운데,
사실은 근데 스트렝스인 사람은 이 사람, 이 소드를 컵으로 돌려낼 수 있어요. 스트렝스는.
아, 스트렝스가 또 있으니까.
예, 스트렝스가 아주 훌륭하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도 차갑게 대하려다가 따뜻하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어쨌든 간에 앞으로 향후에 뭐 몇 개월 이내에 동갑이거나 한두 살 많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데 그 남자가 처음에는 좀 차가워 보여서 네 마음에 안 들 수 있겠지만 결국은 너한테 따뜻한 사람이 되어줄 거다.
예, 그러네. 나중에 또 따뜻한,
봐봐요. 컵이 네 개나 나오잖아요. 이 사람은 어떤 남자를 좋아한다?
예, 따뜻하게 좋아한다.
따뜻한 남자를 좋아한다. 근데 어차피 결혼 생각 안 하고 있으니까 뭐 돈 없는 건 사실 큰 문제는 아닐 거다. 뭐 이렇게 가면 될 거예요.
예,
또 연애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죠?
예,
아마 친, 되게 화려하고 재밌진 않겠지만 되게 친근하고 따뜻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다 정도에서 끝내시면 돼요.
예,
쉽죠?
예. 요즘 또 강, 강사들이 인기가 좋, 좋다고요?
오케이. 강사 인기 좋죠. 강사 언제나 인기 좋죠.